안녕하세요. Wintemco 보일러 사용 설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제 보일러 구조부터 말씀드리면은 폴대형하고 접이식 다리 구조가 두 가지인데요. 접이식은 이 다리를 접어서 보관하고 그냥 펼 때도 펴고, 이게 한 가지 사용하기 편리하다는 건데, 폴대형은 기존에 설명했듯이 볼트 너트식으로 조여주는 방식이고요. 이제 내구성은 튼튼하기는 폴대형이 좀 더 튼튼합니다. 접이식은 아무래도 이 철판을 접은 것이다 보니까 좀 약하고요. 사, 사용한 그 용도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히터, 기존에 이제 히터 같은 경우 이제 처음 스위치를 켜면은 에이치 사십, 이것이 히터 온도 설정입니다. 뭐냐면 에이치 사십이라는 것이 매트로 가는 물 온도입니다. 보일러에서 데워진 물이 히터를 통해서 매트로 갈 때 사십 도의 물을 매트로 보내고 나머지는 온풍으로 발생하도록 그렇게 설계가 된 겁니다. 이 자동 제어 회로고 현재 이 이십이라는 숫자는 이 히터 내부의 온도입니다. 그러니까 물이 통과하는 온도를 보여주는 거죠. 돌아가는 물의 온도를 표시하기 위해서 숫자가 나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왼쪽에 기능 버튼입니다. 살짝 누르면 지금 이십, 이십일 뭐 표시가 없는데 살짝 눌렀을 때 그 표시, 표기되는 숫자는 이 통과되는 히터 주변의 온도, 히터 주변의 온도를 표시하는 거고요. 기능 스위치를 그 이제 오른쪽 두 개가 선택 스위치, 올리면 오른쪽은 올라가는 것, 올리고 왼쪽은 내려오는 것. 그리고 온도를 계속 내리면은 삼십일부터 히터고 H, C는 삼십으로 바뀝니다. 이건 쿨러 기능입니다. 쿨러 기능은 히터의 반대 기능. 그러니까 그 차가운 물이 들어가면은 차가운 물이 통과될 때 쿨러가 작동하는 겁니다. 그리고 선풍기, 그러니까 냉풍기로 사용할 때 차가운 물을 보통 한 십 도 이하의 물이 있을 때 그 물을 통과시키면은 에어컨처럼 시원한 바람을 쓰실 수 있는 거고요. 지금 현재는 이제 그 히터 단품으로 쓸 때는 매트를 연결하지 않고 히터만 쓸 때는 에이치 삼십일로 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매트 온도를 기준으로, 출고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에이치 사십 설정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일러는 기존에 그 세팅된 상태에서 일단 처음 작동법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 사용하실 때는 물을 한 중간 정도로 이렇게 조금 많이 채우셔도 한 삼분의 이까지 채우셔도 되고요. 물을 채우고 난 뒤에 가스를, 가스 압력은 영 점 일오 이상 가지 않도록, 게이지 영 점 일오 이상 가지 않도록 그렇게 압력을 조정하시면 돼요. 이 밸브로 조정하는 겁니다. 밸브로 풀면 올라가고 조금은, 근데 지금 가스가 차 있기 때문에 안 올라가는 거예요. 더 이상 안 올라가는 거고요. 그 다음 이제 가스 밸브를 열면서 처음 불을 처음에 좀 이렇게 불 좀 세게 하시면 기포가 나오고요. 한 이십 초 정도 가열을 한 다음에는 불을 최소로 줄이거나 꺼, 꺼주셔야 돼요. 딱 이 정도 됐을 때 불을 최대한 줄여줍니다. 그러면 물이 쭉 빨려 들어갑니다. 일 센티미터 이상 이렇게 깊게 쑥 내려가야 됩니다. 그러면 다시 불이 꺼졌으니까 키워주시고, 불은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조금 약, 약불로 쓰시는 게 좋고요. 한 중간 정도 화력으로 이 물이 순환을 할 때 처음 너무 센 불로 하게 되면 이 파이프가 계속 가열이 돼서 처음에 엄청난 압력으로 물이 나온, 나오다 보면 이게 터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센 불로 하지 마시고 좀 약한 불로 좀 기다리셔야 됩니다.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불 조금 더 키웠다가 한번 줄여 보겠습니다. 체크 밸브가 닫혀야 되고요. 그 닫히고 나면 물이 순환하기 시작합니다. 물이 순환할 때는 이 기포가, 기포가 나오는 게 보이시죠? 그 스팀이 나가는 소리입니다. 지금 이제 가열되면서 스팀이 나가는 소리가 나고요. 이쪽에 심하게 흔들리면서 스팀이 나오는 거고요. 불을 너무 세게 하면 가열될 수 있으니까 조금 줄여.
이제 물이 완전히 빠지고 나고 나면 이렇게 쫙 빨려 들어갑니다. 빨려 들어가면은 처음 가동할 때는 지금 시간이 이렇게 많이 걸리고요. 그리고 가-, 물을 조금씩 절반 정도로 보충해서 물이 완전히 돌아올 때까지, 이쪽 돌아오는 쪽이 물이 완전히 돌아올 때까지는 이렇게 기다리셔야 되고요. 이제 처음에 너무 센 불로 하게 되면은 이게 보일러가 과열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 센 불로 안 하는 게 좋은데, 지금 동영상을 찍기 위해서 조금 센 불로 돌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히터에서 보면은 삼십육 도인데 아직 안 돌아갑니다. 이거는 설정 온도가 사십 도이기 때문에 사십 도가 되기 전에는 팬이 작동을 하지 않는데 삼십칠 도, 삼십팔 도가 돼야 이게 삼십칠 도부터 돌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뭐 온수가 들어오는 물이 사십칠 도가 되면은 삼십칠 도가 되면은 사십 도가 근접했을 때 팬이 작동하면서 이제 온풍이 발생하고요. 나머지 이제 삼십칠 도는 현재 이 밑으로 나가는 물의 온도를 표시하는 겁니다. 그리고 계속 지금 스팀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자연순환으로 할 때는 이 스팀이 나가는 소리가 계속 발생합니다. 다시, 다시 물이 내려가면은 추가로 또 보충을 해주시고요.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점점점 이 그 순환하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처, 처음 가열할 때는 시간이 좀 걸리지만은 어느 정도 물이 순환이 되면서 돌아올 때쯤 되면은 점점 그 순환 주기가 빨라지고요. 푹 소리가 나는 거는 가스 양이 너무 많아서 좀 나는 소리고, 이때는 불을 조금 줄여 주셔야 됩니다. 완전 밀폐된 구조다 보니까 이 실제 버너 그 양보다 조금 가스 양을 줄여서 쓰셔야 되고, 마-, 최대로 쓰게 되면은 안에서 연소가 불완전 연소가 일어나서 푹푹푹푹푹푹 거리는 소리가 나면서 불완전 연소가 발생하니까 가능하면은 그 소리가 안 나는 정도에서 사용하시는 게 좋고, 혹한기에 하더라도 그 정도 열량이면 충분히 히터를 가동하는데 문제는 없습니다. 현재 지금 실내 기온이 높다 보니까 설정 온도보다 높은 온도에서 점멸 신호가 깜빡깜빡거리는 것은 지금 열량이 너무 높다, 과열했을 때 열량이 높다는 신호입니다. 설정 온도보다 낮은 온도에서 이 점멸을 하면은 열량이 부족하다는 신호고, 온도보다 높은, 설정 온도 높은 온도에서 저-, 점멸하는 것은 열량이 보일러가 너무 지금 불이 세다는 신호입니다. 그 물이 이제 나왔다가 한번 나왔거든요. 나오고 다시 지금 줄어 들어가는 상황이고, 요렇게 한번 한 바퀴 돌, 돌고 나면은 그 다음 물은 요 정도, 이 황동이, 황동 밸브가 잠길 정도만 유지하고, 이 상태에서 이제 그 펌프를 연결하면은 이때부터 펌프가 강제 순환을 하게 됩니다. 펌프를 연결하게 되면 이제 펌프가 이제 물을 강제로 순환하는데 물이 조금 부족하네요. 부족하면 이렇게 완전히 다 빨려 들어가 버립니다. 그럼 부족하니까 조금 더 이렇게 한 절반 정도 채워주시고, 이렇게 펌프가 순환을, 펌프 힘으로 순환을 하면서 물이 이제 최대 수위가 될 때 자연순환을 하게 되면 최대 수위가 위에까지 물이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그 보일러의 물은 황동이 잠기는 정도, 그 정도 수준을 유지해 주는 게 좋습니다. 이제 펌프가 작동하면서 펌프 힘으로 서서히 이제 물을 밀어내고 있거든요. 이게 좀 더 시간이 지나면 안정이 되면은 일정한 속도로 양이 좀 많아지게 됩니다. 그때까지 좀, 조금 이 상태로 두고 기다리면은 지금은 보일러 압력으로, 압력과 펌프 힘 두 개 동시에 지금 작동하고 있는 상태고, 아직까지는 보일러 화력이, 화력으로 지금 순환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펌프가 아직 기포가 완전히 빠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간혹 끊기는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물이 펌프 힘으로 순환을 할 때는 이제 히터에서는 온도 제어가 정확하게 되기 때문에 삼십구 도, 일정한 온도 삼십구 도, 사십 도 설정 온도 기준으로 맞춰서 이제 팬은 계속 동작을, 동작하고 있고요. 현재는 물은 펌프 힘으로 동작하고 있습니다. 펌프 힘으로 돌아가는 힘, 하기 때문에 물이 이제 일정한 양으로, 아직 펌프에 이제 기포가 좀 남아 있어서 호스의 기포가 완전히 빠질 때까지는 물이 나오다 끊기다 나오다 끊기다 이 현상이 계속 발생하고 있죠. 시간이 조금 걸리지만 이대로 이 상태로 두시면은 점점 안정이 되면서 이제 이 물 끓는 소리가 없어집니다. 보일러가 지나가면서 이제 보일러에서 나오는 스팀이 나가는 소리가 사라지고 나면은 이렇게 수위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현상 없이 일정한 수위를 유지하면서 순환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물은 안정적으로 조용하게 물 끓는 소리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젠 거의 안정이 된 것 같, 이 정도 물이 나오는 양이 펌프 힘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아직까지 조금 기포가 남아있는 것 같네요. 불은 지금 최대 화력으로 지금 너무 화력을 최대로 올려, 올려서 사용하다 보니까 조금 계속 지금 끓는 소리가 나는데, 이제 불을 줄이면은 네. 이 정도 양이 나올 때 이게 정확하게 이제 펌프 힘으로 돌아가는 거고요. 자연순환으로는 이제 초기에만 자연순환하고 이제 그러면 이제 물 지나가는 소리라든가 이런 소음이 없이 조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요게 지금 물이 좀 많지만은 요 황동이 잠기는 정도 수위를 유지하셔야 됩니다. 이거 이상, 이, 이보다 많이 쓰시게 되면은 혹시 중간에 펌프가 작동을 안 한다든가 그랬을 경우에 자연순환으로 갈 경우 물이 이 통을 넘칠 수가 있습니다. 얼마까지 물이 올라오는지 한번 제가 펌프를 빼고 이제 자연순환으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연순환으로 불을 최대한 올리게 되면은 밸브가 닫히면서 물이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제 스팀이 지나가는 소리가 나고요. 간헐적으로 순환을 하다 보니까 물은 나오다 끊어지다 나오다 끊어지다 이렇게 간헐적으로 스팀은 계속 발생하지만은 물은 이렇게 간헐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최대 수위까지 올라갑니다. 이제 황동이 잠길 정도까지만 유지하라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자연순환으로 갈 경우에는 이 최대 수위까지 물이 차게 되면 끝까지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다시 내려갈 때는 저 황동이 있는 곳까지 완전히 내려, 내려가 갔다가 또 다시 올라오고 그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한번 내려가고 좀 기다리면 또 다시 내려가고 시간이 지나면서 또 쭉 빨려 들어가고 이렇게 왕복 수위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기 때문에 물은 이 황동이 잠기는 정도 유지까지만 유지하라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용을 하시고 난 뒤에 철수할 때, 먼저 철수할 때는 보일러 불을 먼저 꺼줍니다. 꺼주고, 아, 이거 펌프를 먼저 가동해야겠는데, 펌프를 돌리면 펌프가 작동을 하고요. 이제 물을 통에다 받아야 되는데, 통을 철수하실 때는 이 펌프를 동작, 펌프는 끄지 마시고 보일러 불만 먼저 끄시고 이렇게 통에다가 물을 받으시면은 펌프 힘으로 그 히터와 보일러에 있던 물을 쫙 빨아들입니다. 그리고 보일러에 순환하면서 생기는 이물질들, 찌꺼기들은 밑에 남게 되는데요. 물이 빨려 들어가고 난 뒤에는 이 물을 버려버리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펌프가 완전히 그 물을 다 뺄 때까지는 펌프를 그냥 돌, 돌려 놓으시면 보일러에 있던 그 과열됐던 파이프도 식혀주고 냉각도 빨리 되는 겁니다. 그만큼. 그리고 히터랑 매트에 있는 물도 동시에 펌프 힘으로 다 빼주는 겁니다. 이제 물이 완전히 빠지고 나면은 펌프가 멈출 때까지, 멈출 때까지 기-, 가동하시면 그 물은 다 빠지는 겁니다. 지금 이 통이 그 구백 밀리리터 통인데 나오는 양이 지금 매트는 일 인용 싱글 매트를 사용하였는데 거의 구백 밀리리터 가까이 물이 나옵니다.
조금 모자라지만 지금 다 나왔습니다. 자, 이 다 나오면은 펌프 전원을 빼고 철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커플러랑 이쪽도 다 식었기 때문에 많이 식은 상태니까 보일러를 철수하고, 요 물은 보관하셨다 다음에 사용하실 때 요만큼의 물만 다시 집어넣으면은 되는 건, 되는 겁니다. 끝.